왕, 잘 먹겠습니다. 애들 날씨 손민수하는 중.
아.
<laughs> 왜 비가 와? 히히. 히히. 저기 있다. 우와.
끼어들기. <laughs>
<laughs> 날씨 짱 좋아. 어떡해. 너무 예쁘다.
와, 저 모자 진짜 잘 어울린다.
우와. <laughs> 너무 좋다.
<laughs>
시즈니 분이 눕기 따서 만들어 주셨던 거. 용비늘 언박싱. 와, 이거 화면으로 보면 미쳤는데?
화면이 엄청 예쁘게 나오죠. <laughs> 어.
와, 이제 무슨 뭘 써야 되나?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게 되네요. 왜 이런 거 있으면은 왜 이렇게 못 적겠을까요?
아, 이게 두 번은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가 아닐까요? 완벽하고 싶은 그런. 와.
우와. 히히히. 먹읍시다. 지성이 브이로그에 나온 거. 어? 소리 안 지른다 얘. 든 랩터는 없어서 아쉽다는 그것. 입 주변에 케첩 묻힌 티라노. 어, 뭐야, 얘 소리 내잖아. 오. 아무튼 마크 형이 티라노지 했던 그 티라노. 안녕. 숲길. 근데 전부 다 치유의 숲인데? 숲길이? 그럼 아무데나 걸어도 되는 건가?
그렇지.
그러면 뭘 길게 걸을 생각은 없으니까 그냥 대충 걷고 갑시다. <laughs> 추워. <laughs> 안 돼. 어쩔 수 없어. 추워. 사실 여기가 지성이가 걸은 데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걷는 거죠.
그래. <laughs> 그래. 나도 여기서 제노 닮은 고양이 보고 싶다.
추워서 고양이가 없을 것 같긴 한데 <laughs>
그쵸? 그럴 것 같긴 한데. 근데 여기서 더 내려가면 힘들겠죠?
올라오기가 힘들겠죠?
그러니까 여기까지만 걷는 걸로. <laughs> 음, 더 걷고 싶지 않아요. 지성이가 어느 길 걸었는지 뭐 확실하지 모르, 않으니까.
아니, 여기 맞을 거예요.
그래요?
<laughs> 맞아, 맞아.
그랬으면 좋겠다.
왜냐면
아무튼 끝. 이제 그만 걸어. 갑시다. 오, 햇빛 들어온다. 오, 치유의 숲 끝.
감사합니다.
우왕. 너무 예쁘다.
어, 대박.
너무 예쁘죠? 부산 광안리. <laughs> 따라따라따. <laughs> 오, 괜찮은데 근데? 이쁜데요, 숙소? 오, 이 테이블이 일단 너무 마음에 들고, 바다뷰. 바다뷰. 오, 마음에 들어. 너무 예쁘다. 오르막 삼백오십.
네, 죽음.
<laughs> 이게 뭐야? 가봅시다.
이 영상을 쓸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아, 이렇게 하니까 되게 마지막 기록 같은데. <laughs>
이 영상이 발견될 때는
아, 웃겨. 아무튼 어? 지성이 버블었어. <laughs> 아무튼 지금 황령산 전망대 올라가고 있는데 버블 봐야지.
바람이 안 부니까 덜 춥지 않아요?
응, 안 추운데?
안 춥다고 하면 또 이제 바람 분다고.
이렇게 바람이 부네요. <laughs> 말 조심해야 돼.
<laughs> 말 조심해야 돼.
아니, 진짜 너무 좋다. 드림이들이 못 본 부산 야경. 나는 봤지롱.
여기는 진짜 이 핸드폰이 안 생기는 것 같아. 분명히 아까는 송전탑에 불이 안 들어왔었는데 저기 송전탑에 불이 들어왔고, 그러면 엘이디 그것도 켜졌을 것 같은데 이미 내려가는 중입니다. 우리는 걸어가는 중입니다. 여기 황령산은 차 있는 분만 오세요. 안녕. 무릎 너무 아파. 색깔이 변하고 있습니다.
여기도, 여기가 바로 마을회관 근처네요.
아, 진짜요?
네.
빨리 빨리 가고 싶다, 숙소로.
그 바다까지 팔백 미터밖에 안 남았어.
응. 진짜요? 맛있게 먹겠습니다.
오.
어, 뭔 소리야. 미친 사람 같지만
카푸치노인가 봐요. <laughs>
맥주치노라고 요즘 나온 신상입니다.
거품이 아주.
아니 근데 이 컵이 너무 이뻐가지고 써보고 싶었습니다. 짠! 슝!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 오, 맛있다.
아, 죽, 어, 살 것 같아.
어, 어, 이거 겁나 맛있다. 맛있겠다. 어? 아,
응? 음, 음, 음.
이거 비벼지는 게 뭐야?
언니랑 생일 축하하고.
미리, 미리 축하한다. 런쥔아 생일 축하. 아, 이거 이 드립 하면 안 된다 이제.
아, 그 사람은
어, 이 드립 하면 안 된다.
그는 but he is.
He is.
아, <laughs> 대만족.
아, 근데 이거 진짜 맛있네. 나중에 또 사 먹어야지.
<laughs> 나중 두 시간 후.
아, 근데 진짜 맛있다. <laughs> 투 사우전드, 아, 투 사우전드 아닌가?
Two hours later.
<laughs> 갑자기 투 사우전드.
갑자기요?
평생 못 먹어. 오, 아주 깜찍한 크기. 오, 우유가 다 튀었어. 오, 흘렸어. 감성샷 글렀어. 아, 감성 실패.
개, 개그, 개그샷으로 간다. <laughs> 이렇게 된 이상.
아, 감성 실패했어. <laughs> 먹어봅시다.
이거 귀엽다. 오, 예쁜데? 네.
저 안에 꽃이 들어있는 건가요?
너무 예쁜데?
음.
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?
음.
진짜 새로운 뭔가 맛이죠.
음, 이거 후추도 씹히는데 맛있어요. 맛있는데?
와.
음. 슬로건을 두 개를 사가지고.
와, 미쳤다.
완전 예쁘죠?
진짜 예쁘다.
그리고 제가 이거를 살까 이거를 살까 고민하다가 둘 다 샀어요.
응.
<laughs> 뭘 살지 모르겠어서
잘했다.
고민될 때는 둘 다.
잘했다, 잘했다.
둘 다 샀다.
<laughs>
뭐 이거?
어머, 저기요.
부러졌어.
<laughs> 잠깐만, 저기요. <laughs> 너무 당황스러운데?
이게 뭐야? 너무 예쁘다. 사진? 진짜 사진 예쁘죠?
어, 진짜 예쁘다, 이거.
대박 예쁘죠?
두 개 샀었어야 됐네, 진짜.
저 드콘 보고 갑니다. 오, 어이구야. 영상 되게 예쁘게 나오는.
그러네요?
되게 되게 예쁘게 나온다.
준비되었습니다.
다음 곡 비트박스 불러드리겠습니다.
와. 됐다. <laughs> 아니, 이 층이나 삼 층 자체를 선택할 수 없는 상황이야 지금. 나 무한 루프에 갇혔어 지금. 아니, 나 미치겠네. 다른 고객님 이선자 버튼이 계속 떠나 지금. 나 놀려 지금? 이게 뭐야. 진짜 개망했네. 아니, 일찍 들어오면 뭐해요. 나 진짜 이선자 버튼 내가 클릭수 누른 만큼 뜨고 있다니까요 지금. 미친 거 아니야? 결제가 안 돼. 결제하기 누르는데 결제가 안 돼. 미치겠다 진짜. 아, 결제하기 왔는데.